후, 우리 다리 보세요. 세상에 얼마나, 야, 다리 다칠까봐 걱정돼. 다리야. 야, 조금만 뛰어. <laughs> 아주 주인만 오면 이렇게 그냥 특식을 주니까 이렇게 좋아해요. 와, 세상에. 여기는 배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우리 다리는 맨날 여기 꼬꼬야들 지키고 있어요. 얘들아, 안녕. 우리 다리 밥 줄 거다. 응? 어머, 너무 펑펑 뛰어서 다리가 다칠까봐 나 걱정이 돼. 우와. <laughs> 야, 다리야. <laughs> 아이고, 내가 너한테 이거에 속았지 않니? 어우, 먼저 세상에 제가 이렇게 달달 뛰어가지고 정말 예뻐서 했더니, 뭐, 제 하긴 집도 너무 잘 지키고요. 한 번 나가면 안 들어와요. 그래서, 어? 풀어놓지를 않는데 한 번씩 제가 아주 도리도리를 해가지고 목을 풀어서 도망을 가요. <laughs> 다리야, 그거 맛없는 거야? 맛이, 맛이 없어 고기 먹어. 알았지? 와.